독감은 보통 12월부터 유행하기 시작합니다. 백신 효과가 생기기까지 약 2주 정도 걸리기 때문에 10월에서 11월 사이 접종이 가장 좋습니다. 65세 이상 어르신, 임산부, 6개월에 12세 어린이, 만성질환자, 면역 저하자는 합병증 위험이 높습니다. 이분들은 매년 꼭 접종해야 하는 고위험군에 해당이 되십니다. 네, 가능합니다. 만 65세 이상 어르신은 무료로 독감 예방접종이 지원되고 코로나19 백신도 같은 날, 같은 병원에서 동시에 접종하실 수 있으십니다. 접종 부위만 다르게 하면 안전하게 맞을 수 있습니다. 감기는 여러 바이러스가 일으키는 가벼운 질환이고 독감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감염이라 고열, 근육통, 폐렴 등으로 악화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예방접종이 중요합니다. 보통 6개월에서 1년 정도 면역이 유지되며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는 매년 변이함으로 매년 새 백신으로 접종해야 합니다. 열이 없는 가벼운 감기라면 맞아도 괜찮습니다. 다만 고열이나 심한 몸살이 있다면 회복 후 접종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지금이 바로 독감 예방접종의 적기입니다. 유행이 시작된 후에 이미 늦을 수 있습니다. 올 겨울 독감과 코로나19 모두 예방하세요.